사실 타일 느낌은 원하지만 마루의 안정성을 좀 가지고 싶어 하셨기 때문에 사실 그거에 딱 맞는 제품이라고 생각되고요. 이거 앞으로 이 신제품을 적용을 한번 해볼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 보면 되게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는 하우징박스 대표 김경훈이고요. 저희는 자재 구매부터 인테리어 또 부분 시공까지 같이 하고 있는 회사고요. 저 하우징박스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렸을 때 이렇게 큰 선물 박스를 보면 그 기댐과 설렘이 있잖아요. 제가 인테리어 공사를 할 때 끝나고 기대하고 설레는 모습을 상상을 하면서 제가 이제 기쁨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이제 생각으로 그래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이 원하시는 인테리어 자재가 있었거든요. 포세린 타일 그리고 빅슬랩 타일을 통해서 석재 인테리어를 하고 싶으셨는데 또 예산도 한정이 돼 있다 보니까 그 예산 안에서 시공한 걸 원하셨어요. 그러면 고객님이 가지고 계신 예산 안에서 원하시는 타입으로 공사를 해드리려면 어떤 게 있을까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했고, 그래서 오늘 또 소개해드릴 제품이 이 동화자연마루에서 나온 시그니월이랑 그리고 강스퀘어라는 제품인데, 요것들이 사실 비교적으로 아까 앞전에 말씀드렸던 자재들보다 가격이나 시공성들이 사실 좋아서 결국은 고객님도 되게 만족하는 공사를 하시게 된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석재 인테리어를 하실 때는 주거의 따뜻함들이 사실 상당히 배제가 되어 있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플렌테리어를 통해서 그 석재의 차가운 느낌들을 좀 더 따뜻하게 만들어 드렸고, 라운드랑 곡선 처리를 통해서 좀 부드럽게 갖고 가주면 상공간에서의 느낌을 최대한 주거의 느낌으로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새로 시공한 이 제품은 동화자연마루에서 나온 강스퀘어라는 제품인데요. 타일하고 같은 사이즈의 느낌을 줄 수 있는 제품이고요. 저희가 같이 시공한 제품도 작년에 새롭게 나온 시그니월이라는 제품이에요. 패턴들을 매칭해서 섞어 쓸 수 있어서 이 두 가지를 같이 믹스해서 쓰시면 더 좋은 공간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사실 실링 팬이에요. 전면하고 후면 쪽에 창이 비대칭이고 서로 수평이 맞아 있지가 않아서 환기를 했을 때 들어오는 바람과 나가는 바람이 일정치가 않거든요. 고객님은 음식을 많이 사용하시니까 환기를 좀 중요하게 해서 실링 팬을 통해서 좀 환기를 해드리려고 가운데 실링 팬을 놨고요. 조도를 맞추기 위해서 그 매립등을 썼는데 이게 멀티 매립등이라고 하나의 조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들을 써서 이 평형대가 원하는 조도를 확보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가려지는 느낌들과 끊어지는 느낌들을 곡선을 통해서 최대한 상공간의 느낌을 배제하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게 하는 인테리어 컨셉을 잡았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존 제품보다 두께가 훨씬 더 두껍습니다. 이 제품은 9.5T라서 보행감에서도 훨씬 더 좋은 성능을 사실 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매지 간격들이 타사 대비해서 사실 굉장히 좁아서 이질감들을 좀 굉장히 줄여줄 수 있고요. 사실 타일 느낌은 원하지만 마루의 안정성을 좀 가지고 싶어 하셨기 때문에 사실 그거에 딱 맞는 제품이라고 생각되고요. 일단 시그니월은 목질 벽 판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의 빅슬랩 타일보다 사실 매지나 이음매 부분들이 굉장히 적어서 시공 공정도 간소화할 수 있고 비용도 사실 줄일 수 있는 제품이고, 빅슬랩 타일 그리고 이렇게 박판 타일의 느낌을 또 그대로 구현하면서 많은 효율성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 공간은 석재가 줄 수 있는 삭막함과 단조로움을 좀 피하기 위해서 주거에 적합하게 플랜테리어를 적용했어요. 이 곡선을 주고 간접등을 통해서 따뜻한 느낌을 줘서 주방으로 가기 전에 좀 편안한 마음을 줬으면, 그리고 이 짜투리 공간을 좀 활용하는 개념으로 사실 사용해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주방에서 가장 이상적인 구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사실 11자 주방에 일자로 수납 공간을 확보한 게 제일 좋은데, 고객님은 더 많은 수납을 원하셔서 디귿자로 상부장하고 하부장을 통해서 최대한 수납 공간을 많이 확보해 드렸고, 가구에 맞춰서 가전제품들도 고를 때 그 전체적인 주방의 분위기를 맞추기 위해서 식탁이나 아니면 가전제품도 tone and manner를 사실 다 맞춰서 일체감을 주는 구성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안방 벽면, 헤드 쪽 뒷면도 시그니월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헤드 부분은 저희가 목공으로 제작을 해서 간접등을 둬서 불을 다 끄고 누우셨을 때 간접등으로 조절하면서 주무시는데 좀 편안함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통로 공간이 또 있는데요. 이 통로 공간 들어가는데도 이렇게 아치로 만들어 주셔서 좀 편안함하고 안정감을 드리려고 고객님과 협의해서 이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우선 시공하기 전에 있는 장점은 타일에 비해서 시공 공기가 굉장히 짧고 비용도 사실 굉장히 많이 세이브가 되는 부분이 있고, 시공 후의 장점은 지금 이 벽면이 이번에 새로 나온 벽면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 이렇게 rustic하거나 매트한 느낌을 그대로 살리고 미끄럽지도 않는 약간 non-slip의 느낌이 있어서, 원래 기존의 포세린 타일은 물이 묻거나 그런 습이 있을 때 미끄러운 부분들이 되게 많은데 이 제품들은 그런 게 없어서 고객님이 사시면서 굉장히 많은 만족도를 표하셨던 것 같아요. 시그니월에 대한 장점도 마찬가지로 공정에 대한 축소를 갖고 갈 수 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매지면이 되게 최소화되어 있어서 본연적으로 빅타일의 느낌을 그대로 살릴 수 있고 가공도 사실 용이하다. 필름지랑도 사실 호환이 가능해서 곡선이나 아니면 가공을 주는 면도 살릴 때 굉장히 콤비로 같이 쓰면 높은 마감, 이런 것들을 확보할 수 있어서 굉장히 저희가 시공하면서도 편했던 것 같습니다. 이 제품들의 또 특징이 이 두 가지 벽장재와 바닥재에 대한 패턴 공유가 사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체감 있게 줄 수도 있고 tone and manner를 살려서 조금 다르게 줄 수도 있고, 고객님의 전체적인 인테리어 컨셉이나 취향에 맞춰서 사용하시면 훨씬 더 높은 마감성, 그리고 만족도를 가지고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